제가 이제 먹방 광고주들한테 쇄도가 굉장히 많이 와요. 먹방 콜이. 그래서 오늘도 광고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벤트도 있기 때문이죠. 네. 오늘 제게 광고가 들어온 브랜드는 바로 바른치킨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네. 광고주분께서 저하고 유튜브에서 찍은 걸 광고 영상으로 써야 되는데 이렇게 젖꼭지가 드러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번에는 좀 이제 젖꼭지 드러나지 않게 부탁을 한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오늘 좀 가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가리는 건 좀 어떻나요? 이것도 좀 나름 매력 있지 않나요? 이거 그 광고 표기에 너무 문제되진 않지 않나요? 이 정도 가리는 건? 예. 이러다가 홍석천님 콜라보 제의 들어올까? 예. 오늘 제가 받은 치킨은 바른치킨이고요. 여기도 순번제를 사용하더라고요. 8번. 이거는 9번째 치킨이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은 되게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치킨은 바로 와, 팍뿌리카 치킨이라는 치킨이고요. 18,900원이고요. 여기에 기본적으로 치즈 뿌리카 소스라는 이 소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이 시즈닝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시즈닝. 카사바칩 해서 콜라 하나까지 해서 이게 18,900원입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카사바 칩이고요. 봉투에 파프리카 가루를 넣고 흔들어 드시면 더욱 맛있다고 합니다.
와우.
야, 이거 타코 맛이 나는데? 이거는 이제 대세 튀김이거든요. 대세 튀김. 와, 새우 이만해요. 와, 새우를 이렇게 튀겨서 주네, 아예. 이거는 가격이 5,500원입니다. 추가 가격이 5,500원 내면 되는 거고, 이 치즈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찍어 먹어볼게요. 아씨, 못 참겠다, 이거.
떡 토핑 1,000원만 추가하면 된답니다. 떡이 이만큼입니다. 와! 이렇게 알차게 세트 가족들 좀 나눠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저 혼자 다 먹으면 좀 욕심쟁이니까. 그리고 광고주님이 상의 탈의 해도 된다고 연락이 왔어요 방금. 그러니까 헬스방송 원래 탈의하고 먹는 재미에 보는 거거든요. 탈의해도 된다고 연락이 왔어요. 제가 마음대로 벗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탈의하고. 자, 바른치킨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팍프리카 치킨이고요. 파프리카 치킨 구성품은 치즈 소스와 시즈닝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8,900원. 별도로 추가한 떡은 1,000원이고요. 대세튀김은 5,500원입니다. 맛은 파프리카 and 타코 시즈닝 맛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치킨 위에 시즈닝을 올리고 나서 카사바에 뿌려서 쉑쉑 치킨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여주고 가족들한테 나눠주고 난 뒤에 치즈 소스를 치킨에 찍어 먹으면 캬! 맛있게 먹는 게 최고의 보답 아니겠습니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와, 미친다 진짜. 뒤에 먼저 뜯고요. 치즈소스. 제가 운동까지 끝나고 와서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 와, 와, 환장한다 진짜. 시즈닝이 겁나 많습니다. 카사바치킨. 멕시코 타코 감자칩 먹는 느낌인데요? 치킨. 저 지금 배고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치킨에 새우 나오는 게 말이 돼요? 어? 치킨에 새우가 나와요. 와, 이거 치즈 소스에 그냥 요렇게 찍어 먹으면 그냥 천국 그 자체입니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새우도 꽤 커요.
와, 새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게 뿌려서 드셔야 돼요. 네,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뿌려서.
짜잔.
아, 그리고요. 어제 제 집에서 쉬고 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떤 친구 한 명이 이거 혹시 지피티형 번호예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맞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참교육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 형한테 어떻게 하다가 전화를 했어?
유튜브 영상에 형 차 올라오길래 휠이랑 차 형태 보고 연락드렸어요.
아, 그래? 형 그 길 지나가다가 혹시 칼빵 맞는 거 아니지?
아니.
형이 좀 무서워서. 그러지 마. 너 혹시 롤하고 있니?
아니, 지금 저희 형이 하고 있어요, 지금.
아, 형이 롤을 하고 있어?
네.
가서 전멸 버튼 한번 눌러주면 안 돼?
알았어요.
어, 빨리 눌러봐봐.
아, 뭐하냐고!
<laughs> 오, 야! 야, 너 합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형이 조만간 연락할게.
네, 감사합니다.
어. 형이 진짜 리얼로 빡쳤네. 어. 형한테 죽방 맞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된다, 진짜. 제가 이 바른치킨에다가 요청을 했거든요. 그 혹시 이벤트를 좀 해주실 수 있겠냐고 구독자분들한테. 그래서 바른치킨에서 흔쾌히 승낙하셨거든요. 치킨 10마리를 나눠드릴 거예요. 편집본 영상 올라가면 거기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랜덤으로 제가 10분을 추첨해서 치킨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거나 댓글 좋으니까 달아주시면 제가 선정해서 치킨 10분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빨리 댓글 다시는 분들이 좀 더 유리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그분들은 댓글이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댓글을 달아드릴 거예요. 참고해주세요. 아, 치킨 맛있다 근데.
지피티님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저 바른치킨 대표님이신가요? 아이고! 여러분들 이거 바른치킨 파프리카 치킨이고요. 지금 당장 시켜드세요. 대신에 내일 운동은 하세요. 근데 운동하기 싫다. 근데 치킨은 먹어야겠다 하면은 광고라고는 해도 관리하면서 먹어야지. 예. 자기 관리하면서는 꼭 드세요.
형, 그냥 말하지 말고 빨리 먹어. 그게 대표님 도와주는 거야.
아, 바른치킨 광고주님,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네? 대표님, 이거 치즈 소스 정말 맛있어요. 진짜로. 이거 무슨 치즈예요? 왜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으니까 화가 나요. 이 시즈닝을 타코 좋아하시는 분들 드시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카사바칩이랑 치킨 해가지고 시즈닝이랑 소스랑 해가지고 한 마리에 18,900원이면 가격도 좀 착한 것 같아요.
떡도 좀 드셔주세요.
아, 떡이요? 아유, 탄수화물 과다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다. 치즈 소스? 떡은? 치즈네? 떡은? 떡은? 아, 바른치킨 대표님 진짜 근데 이렇게 소통해주는 브랜드가 없는데, 아, 진짜 정말 감동입니다. 아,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자전거를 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자전거 2시간 정도 또 천천히 돌리면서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남자는 몸이 짱, 치읓 히읗 흐흐 개쩔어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옆에 잘생기신 분 계시면 그분 좋아하실 거잖아요. 네!